예. 예. 존경하는 우원식 의원님께서 이 소상공인 연합회의 여러 그 최근의 행동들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이게 을과 을의 갈등 구도처럼 보여지고 있고, 예, 갑을 관계를 해결하는데 중점을 두면서 활동 방향을 전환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그동안 소위 소상공인들이 갑과 을이라고 하는 건 이제 주로 뭐 대기업이나 그 우리한테 소상공인한테 일을 주는 이런 데하고의 구조적인 문제들을 푸는 그런 노력들을 여전히 주장도 하시고 또 그동안 노력을 해오신 거죠.
그렇죠. 오랜 세월 해왔고 그게 핵심적으로 쭉 해왔죠.
예, 그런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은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최저임금이 인상됨으로써 소상공인들이 소위 가져가는 이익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과거보다는 굉장히 줄어든 것이 또 사실인 거죠.
줄어든 정도가 아니고 그 폐업의 위기에 놓여 있다고 생각.
예.
생계 가구가 생계를 위협받고 있다.
그러니까 거의 한계 선상에서 예를 들면 최저 생계비 정도를 그동안 자영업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이 최저임금이 급격하게 16.5% 또 내년에 또 10.9% 이렇게 인상됨으로 인해서 지금 올해도 힘들지만 내년까지를 바라본다고 하면은 더욱 절망적인 상황에 있기 때문에 눈앞에 닥친 급박함을 해소하고자 이 최저임금에 대한 속도 조절 또 업종별 내지는 지역별 차등 적용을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소상공인 연합회 우리 지금 우리 부의장님이 무슨 업을 하고 계시죠?
저는 부동산 프로그래밍 회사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프로그래밍 몇 년 하셨어요?
그거 기반까지 합치면 거의 그 한 10여 년 이상 했다고 해요.
10여 년. 10여 년 영업하신 중에 지금 올해가 가장 힘드시다고 평가를 하십니까, 스스로?
그렇죠. 힘든 정도가 아니고 직원을 내보내고 있죠. 프리랜서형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저도 직원을.
그러니까 실제로 현장에서는 최저임금 인상됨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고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줄어들고 있는 것이 본인뿐만 아니라 주위에 지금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 거죠.
예. 그럼요. 한 집 건너 한 집이다. 제가 소상공인 가게를 많이 다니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여기 다 의원님 다 아실 거예요. 이거는 뭐 통계 얘기 안 해도.
예. 네. 정우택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까? 잠깐만요. 그러니까 뭐 질의하시겠어요?